여러분 안녕하세요. 난지TV의 난지입니다. 아, 오늘 산에 왔습니다. 공기를 마시고, 아, 이제 초승달이 보이네요. 야, 저번에 보름달이었는데 이제 초승달이 떴네요. 시간도 많이 지나갔고, 아, 좀 똑바로 펴볼까요? 아, 인생이 빠릅니다, 여러분. 제가 유튜브 하다 보니까 이게 참 쉽지가 않네요. 어렵네요. 참 어그로 많이 끌어가지고 좀 조회수 좀 올리고 그랬었는데, 요새는 이제 저처럼 이렇게 어그로 끌어서 따라 하시는 분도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이 바깥에 와서 이제 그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또 어떤 콘텐츠를 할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콘텐츠를 짜고 유튜브로서 어떻게 활동을 할 것인지, 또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라 그러는데 한 가지 고민이 있어가지고, 지금 제가 기존에 어그로성 이제 콘텐츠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그러다 보니까 다른 유튜버들도 어그로성 콘텐츠를 많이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경쟁도 안 되고, 그 사람들한테 욕만 얻어먹고 내 것도 안 되고, 그러다 보니까 나만의 컨텐츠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어그로도 한두 번이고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한두 번이잖아요. 뭐 욕도 많이 얻어먹고 안티도 그 덕분에 안티도 많이 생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하려고 그랬는데 좀 문제가 좀 있긴 해요. 새로운 컨텐츠 이름은 검은 성경 이야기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 검은 성경 이야기라는 컨텐츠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 컨텐츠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좀 고민이 많이 되는데, 왜 그러하면은 이게 제가 이제 기독교 신자다 보니까 이게 종교적인 그런 것 문제가 좀 생길 수도 있고, 영적인 얘기다 보니까 그 처음 들으신 분들이나 무신론자나 아니면은 종교가 있으신 분도 제 얘기가 듣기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? 반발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거북하기도 하고. 이게 이제 뭐라면은, 그러니까 제가 해보니까 다른 제가 똑같은 유튜버들 하는 거 나 아까 아무나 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든다면 아무 경쟁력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내가 그런 컨텐츠를 만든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 내 컨텐츠가 다른 유튜버들이 베껴서 그대로 하고 있고, 이러다 보니까 경쟁력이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. 근데 나만 할 수 있는 거, 그 나만이 할 수 있는 컨텐츠, 오직 난지만이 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검은 성경 이야기라는 컨텐츠를 하려고 하거든요.
근데 이게 어떤 그 내용이라면, 제가 이제 그 좀 다른 사람보다 이제 신기가 좀 세다 그럴까요? 이제 제 친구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좀 신기가 굉장히 세요. 그 이제 무당으로 따지면은 이제 신기가 굉장히 센 사람이라 그럴까요? 그 이제 뭐 귀신에 관한 얘기들, 영적인 얘기들, 귀신은 어떻게 생겼고 귀신들은 어떤 귀신들이 있는지, 또 귀신들은 어떻게 생겼는지, 아, 했던 말인가? <laughs> 귀신들은 어떠한 능력을 가졌는지, 그리고 귀신들을 어떻게 물리쳐야 하는지, 뭐 이런저런 그런 얘기인데, 이 제가 이제 잠을 이제 기도를 하고 잠을 자고 나서 이제 꿈에서 검은 성경책을 누가 갖다 주더라고요. 그래서 꿈에서 그 검은 성경책을 펴서 읽고 막 보는 그런 꿈을 꿨는데, 그 검은 성경을 보니까 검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라면은 검은 성경이니까 검겠죠. 그러니까 그 영적인 얘기, 어두운 얘기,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, 우리 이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존재에 관한 얘기입니다. 예전에 그런, 그 어떻게 보면 제가 예전에는 이제 기독교 테마사였는데, 이제 그 기독교 <clears throat> 테마사로서의 이야기, 그리고 여러 가지 영적인 얘기, 귀신의 얘기, 귀신 계급이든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, 할게 컨텐츠. 근데 이제 이런 걸 하다 보면은 많은 종교적인 이제 논란과 미신과 현혹 이런 게 막 뜰 수도 있고, 그래서 유튜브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고, 어느 선까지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고, 그 시청자가 보는 어느 선까지 거북하지 않을 정도로 말할 것인지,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어요. 안 그러면 아예 그냥 이 컨텐츠 자체를 하지 않을지 없애버릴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한번 검은 성경 이야기라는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요? 어떻게 할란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한번 댓글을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한번 저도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만 얘기할게요. 아, 바깥에 나오니까 날씨가 되게 춥네요. 한 영하 10도 되는 것 같네. 안녕.